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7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41쪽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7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같이 읽죠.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조선일 목사님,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샬롬, 평안하십니까? 예. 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전하면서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 여름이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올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장마가 시도 때도 없이 계속되더니 이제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연일 온도가 35도를 오르내리고 또 체감 온도는 무려 37도에 이르는 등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성도님들 건강관리에 특별히 유의하시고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사실 제목 하나만으로 끝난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 말만 들어도 왠지 마음이 뭉클해지고 여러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것 같습니다. 이 말은 바울이 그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향하여서 부르는 말인데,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그러한 부름입니다. 원래 이 말은 구약 시대에는 선지자들이나 특별한 인물들, 모세나 다윗, 또 선지자들, 엘리야 또는 하나님의 사자들 등에 적용되었던 말입니다. 하지만 신약 시대에 와서는 이러한 호칭이 보다 일반적으로 사용되어서 일반 성도들이나 이 디모데와 같은 복음 사역자들에게도 이와 같은 호칭이 사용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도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인간이 보기에는 하찮은 존재 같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모두가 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택하신 족속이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인 것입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진심을 담아서, 마음을 진심을 담아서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네. 이번엔 좀 더 진실되게 옆에 계신 분의 여러분 손을 마주 잡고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네. 뭔가 느낌이 팍 오지 않습니까? 네. 이쯤에서 설교 마쳐도 되겠죠?
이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사람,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은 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로 하여금 자신이 지금 어떤 존재이며 또 어떤 삶을 살아야 마땅한 것인가를 일깨워주는 호칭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체성이란, 여러분, 정체성이란 어떤 존재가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 또는 그 특성을 가진 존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어떠한 정체성을 갖고 사느냐, 여기에 그 사람의 인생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는 과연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될 것인가, 그것이 그 인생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확고한 정체성 없이 자꾸만 이 정체성의 혼란을 느끼게 되면 살아갈수록 불안해지고 끊임없이 그 인생은 방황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시대를 살고 있는 크리스찬 성도들의 이 정체성을 생각할 때 문득 떠오르는 동화가 하나 있는데 바로 미운 오리 새끼입니다. 여러분, 미운 오리 새끼 이야기 알고 계시죠? 오늘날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마치 미운 오리 새끼 같아 보입니다. 안데르센 동화 가운데 이 미운 오리 새끼라는 동화가 있는데 사실 오리 새끼가 아닙니다. 원래 백조인데 그만 잘못되어서 오리 둥지에서 다른 오리 알들과 함께 부화하게 되어서, 그래서 다른 오리들과는 다른 외모로 인해서, 특징으로 인해서 미운 오리 새끼 취급을 받는 백조의 이야기입니다. 이 미운 오리 새끼는 자신이 다른 오리들과 다르다는 사실로 늘 따돌림을 당하고 미움을 받습니다. 또 못생겼다고 놀림을 당하기도 하고 왕따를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다가 나중에는 드디어 백조가 살고 있는 호수에 이르게 됩니다. 거기서 비로소 이 미운 오리 새끼는 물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고 결국 자신이 오리가 아니라 백조였다는 사실, 내가 오리가 아니라 나는 백조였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이후에 아름답게 하늘을 비행하는 이야기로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쩌면 오리 둥지에 떨어진 백조와 같이 세상 사람들과 함께 이 땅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래서 때로는 성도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외로울 때도 있고 불이익을 받을 때도 있고, 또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해서 무시를 당하거나 비웃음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의 삶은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과는 너무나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늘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산다는 것이 그리 쉬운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늘 믿음과 현실 사이에서 방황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놀림받고 미움받던 이 미운 오리 새끼는 사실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라 오리와는 감히 비교할 수조차 없는 아름답고 우아한 백조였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다른 오리 새끼들이 놀리고 괴롭히고 무시한다고 해도 그 존재는 백조라는 사실에 여러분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은 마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올바른 정체성을 심어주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어쩌면 미운 오리 새끼와 같고 별로 보잘것도 없는 것 같고 그리 대단할 것도 없어 보이지만 결국 나중에 보면 오리들과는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답고 우아한 백조의 모습처럼 우리 성도의 삶도 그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백조와 같은 우리 성도들의 삶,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우리들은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바로 오늘 본문에는 이에 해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 네 가지 동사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피하라, 따르라, 싸우라, 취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지녀야 할 삶의 자세 네 가지입니다. 피하라, 따르라, 싸우라, 취하라. 첫 번째, 피하라입니다. 11절 말씀에 보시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피할 것들이란 앞부분인 3절에서 10절까지에 나온 내용, 즉 거짓 교사들에게서 발견되는 멸망의 악한 요소들입니다. 즉 다른 교훈을 쫓으며 예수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않고 자꾸 교만해짐으로 말미암는 여러 가지 멸망의 요인들, 이것들에 대해서 말하고 피하라고 말하고, 또 이어서 돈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와 관련된 모든 악한 것들로부터 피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피하다라는 말에 여러분 원어적 뜻은 그냥 단순히 피해라 이런 말이 아니라 탈출해라 또는 도망가다 이런 의미로서 강력하게 그 자리로부터 벗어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만하고 교만한 다른 교훈을 따르는 이단과 같은 그런 자리에서 벗어나고 돈을 쫓아가는 그런 자리에서부터 과감히 벗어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악으로부터 지속적으로 벗어나야 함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는 진리가 아닌 것을 피해야 합니다. 곧 허탄한 변론을 좋아하고 거짓을 말하는 그런 이단들은 피해야 됩니다. 또한 육체의 정욕을 피하고 우리를 유혹하며 죄악을 저지르도록 만드는 그런 장소를 즉시 떠나야 됩니다. 여러분, 시편 1편 1절에도 말씀하시기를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곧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를 구별할 줄 아는 자입니다. 아무 자리나 되는 대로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와 떠나야 할 자리, 피해야 할 자리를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고 유혹에 끌려서 악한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결국 그 영혼은 사단의 밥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과감하게 자리를 떠날 수 있는, 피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사람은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 돈 사랑하시죠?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피해야 합니다. 돈이 문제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문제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은 돈을 우리 건강한 삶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돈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린, 완전 주객이 전도되어버린 그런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돈이 목적이 되면 이때 돈은 모든 죄악의 출발이자 뿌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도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말씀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결코 돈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돈을 다스리고 지배하고 관리해야지 돈을 섬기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겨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자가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오늘 본문 말미에도 보면 디모데에게 부한 자들에게 대해서 명하라 하면서 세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에 부유한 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대해서 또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는 부자들에게 마음을 높이지 말라라고 권하고 있는데, 이 말은 재물을 자랑하거나 재물로 인하여서 교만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재물로 인하여서 마음을 높이지 말라. 사실 재물을 주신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요. 그 재물 때문에 마음을 높여서 교만한 마음을 가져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재물을 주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시기에 겸손히 하나님만 섬김으로써 재물의 노예가 아니라 나에게 그 재물을 맡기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고 합니다. 정함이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 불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재물은 불확실한 거예요, 여러분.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 재물 아니겠습니까? 불확실한 것에 소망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확실한 것에 소망을 두라는 것이죠. 확실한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부자들에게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필요 이상의 것들을 얻기 위해서 무리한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받은 것에 감사하며 때로 하나님께서 그 이상의 것을 주시면, 정말 우리에게 부유함을 나에게 은사로 주시면 그것에 정말 감사하고 겸손하게 그 모든 것들을 다 이웃들을 위해서 풍성하게 나누고 베풀어 줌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내 생에서도 큰 상급과 영광을 얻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따르라입니다. 따르라. 11절 하반절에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처럼 피할 것과 따를 것을 올바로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바울이 말하는 우리가 따라야 할 6가지는 대략 간단히 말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의입니다. 의. 이 의는 공의를 뜻하는 말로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일을 행하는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행하는 자, 이게 바로 의입니다.
정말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의로운 자라 칭하여 주신 그 주님, 그 은혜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 늘 날로 더욱 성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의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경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세입니다. 즉 하나님의 성품을 닮으려는 간절함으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경건의 자세입니다. 셋째, 믿음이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으로 우리의 생각과 사고와 의지와 감정과 행동 등 우리의 온몸으로 하나님께 충성하며 살아가는 자세, 이게 믿음인 것이지요. 그리고 네 번째, 사랑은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할 가장 핵심적인 요소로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며 희생과 봉사가 함께하는 그런 사랑의 삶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인내는 그저 단순히 참고 그냥 버티는 것이 아니라 어떤 역경이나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들을 수행해 가는 것, 묵묵히 주의 날을 그러면서 고대하는 것, 이런 의미가 바로 인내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가지고 모든 힘든 상황을 참는 것, 이것이 인내인 것이죠. 그리고 끝으로 온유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자가 지니는 그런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람들의 핍박과 반대 가운데 드러나는 그런 자질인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힘든 상황은 물론 힘든 사람들도 참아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서 이 첫 번째와 이 두 번째를 함께 다 같이 정리하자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피할 것과 따를 것을 정확히 분별하여서 신속하고도 또 지속적으로 피할 것은 피하고 따를 것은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확성, 신속성, 지속성, 이 세 가지가 여러분 중요한 것입니다. 정확하게 피해야 될 것, 따를 것을 분별하고 또 그 즉시 신속하게 주의 말씀을 그 즉시 순종으로 임하였던 그 믿음의 위인들처럼 그 주의 말씀을 신속하게 이행하는 것, 그리고 순간이 아니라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이 세 가지, 정확성, 신속성, 지속성, 이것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를, 나는 어떠한가? 나의 삶은 어떤가? 나는 무엇을 피하고 무엇을 쫓아가고 있는가? 나는 어떤 자리를 피하고 어떤 것을 따라가고 있는가? 여러분 스스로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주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얼마나 신속하고도 지속적으로 행하고 있는지 스스로의 삶을 깊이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람에 합당하게 처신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싸우라입니다. 싸우라. 12절에 보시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싸우다에 사용된 원어적 의미는 올림픽 같은 운동 경기에 쓰인 그런 용어입니다. 시합에서 이기기 위해 정말 참고 애쓰는 것, 이 모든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만큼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치열한 싸움이다. 그냥 뭐 편안하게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 자체가 아주 치열한 전쟁이다, 싸움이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앙이란 본질적으로 악으로부터 피하여 달아나고 선을 좇아 끊임없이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사람들은 여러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혈기를 부리며 감정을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주는 모든 불의, 즉 이단이나 거짓 교훈, 정욕, 시기, 음란, 악한 분노 등과 싸우며 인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는 여러분 결코 휴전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최후 승리를 얻는 순간까지 멈추지 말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야 하는 것이죠. 예전부터 제 모습을 돌아볼 때 비겁하다고 생각되는 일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거예요. 뭐냐면 집안에서는 막 큰 소리치고 싸우는데 밖에 나가서는 꼼짝 못하고 <laughs> 아무 말도 못하는 것. 아주 이거 비겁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 이렇게 사나? 대부분 남자분들이 그러는데 아마 요즘에 여자분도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또 교회에서는 막 큰 소리치며 막 이렇게 하는데 바깥 세상에 나가서는 불의를 봐도 아무 말도 못하고 잠잠한 성도님들. 그래서 여러분 사실 이게 반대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가정에서 막 큰 소리 치려고 하지 마세요. 큰 소리 치려거든 가정이 아니라 바깥에 나가서 큰 소리 치기 바랍니다. 가정에 사랑하는 아내, 자녀들에게는 그야말로 부드럽고 온유하게, 정말 그게 불의한 일이 아닌 이상은 정말 늘 부드러운 품성으로, 부드러운 심성으로 정말 그들을 대하고 아름다운 천국을 만들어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이죠. 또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큰 소리 칠 생각 하지 마세요. 큰 소리 치려거든 밖에 나가서 치세요.
교회에서 막 사자와 같이 으르렁거리는데 바깥에 나가서는 양처럼 아무 말도 못하고 있으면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반대가 되는 것이죠. 교회에서는 양과 같이 늘 부드러움과 온유함으로, 정말 신앙의 그런 세월이 더하면 더할수록 늘 부드러운 품성, 온유한 품성이 저절로 나아가는, 배겨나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반면에 세상에 나가서는 아주 담대한 사람으로서 불의나 또 거짓, 폭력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담대하게 정말 지적하고 잘못을 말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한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싸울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무엇을 위해서 싸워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쓸데없는 싸움으로 인생을 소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을 위해 싸울지를 분명히 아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불필요한 싸움을 피하시고 작은 일들에 대해서 굳이 이기려 하지 마시고 기꺼이 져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진리에 대해서는 정말 생명을 걸고서라도 싸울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인 여러분, 나는 지금 과연 무엇과 싸우고 있습니까? 무엇을 위한 싸움입니까? 그 싸움을 통해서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편으로 마땅히 싸워야 할 싸움인데도 불구하고 싸우지 않고 방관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그래서 유혹에 노출되고 있지는 않은지 자기 스스로를 한번 유심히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취하라입니다. 영생을 취하라. 피하라, 따르라, 싸우라, 마지막 취하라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을 싸워서 얻고 그 얻은 영생을 누리고 즐기는 사람입니다. 특히 여기서 취하라는 동사는 그저 얻고 소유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훨씬 강한 의미로 꼭 붙잡는다, 꽉 붙잡는다, 영생을 꽉 붙잡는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영생을 견고하게 붙잡고 누리라라는 명령입니다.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복된 길을 꼭 붙잡아 놓지 말고 꼭 붙잡아 살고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살며 천국을 소망하며 오늘을 사는 자가 되라라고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합당한 자세로 네 가지 삶의 자세, 피하고 따르고 싸우고 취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정체성을 잊지 말고 살아야겠습니다. 아무리 세상 나를 우습게 보고 때론 차별하고 때론 불이익을 준다 할지라도, 왕따를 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 그 정체성을 분명히 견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모든 사물을 판단하며 해석하며 그것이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DNA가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 하는 것이지요. 주님의 품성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2절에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아니라 여러분, 한편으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칭송받을 수 있는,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됨을 증명할 수 있는, 또한 우리의 생을 다하는 그 순간에 그는 정녕 하나님의 사람이었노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진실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찬양할 때 너는 내 아들이라 함께 우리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